탄력과 보습을 동시에 선사하는 메디앤서 리얼 스킨핏 콜라겐 마스크팩을 소개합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을 잃어 고민이거나 여름철 건조함과 잔주름이 신경 쓰이신 적 있나요? 마스크팩 사용 후 에센스가 피부 속까지 흡수되지 않아 아쉬웠던 경험이 있다면 이 제품이 해답입니다. 초저분자 콜라겐이 피부 깊숙이 영양을 전달하며 얇고 투명한 시트가 얼굴에 편안하게 밀착됩니다. 특허받은 흡수 기술이 에센스의 유효 성분을 효과적으로 전달해 탄력 있고 촉촉한 피부로 개선해줍니다. 메디앤서와 함께 피부의 변화를 경험해보세요. 피부에 탄력과 광채를 더해주는 씨케이디 종근당 건강 레티노콜라겐 탄력광채 마스크팩을 소개합니다. 피부 탄력을 잃어 고민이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꾸준히 관리하기 어려우셨나요? 이 제품은 콜라겐 성분을 가득 담아 사용 후 즉각적인 수분감과 탱글한 피부를 선사합니다. 레티노콜라겐의 혁신적인 포뮬러가 피부에 밀착되어 시간이 지나면 투명하게 변하며 유효 성분 흡수를 극대화합니다. 덕분에 바쁜 현대인도 간편하게 효과적인 피부 관리를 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긴 사용기한으로 가성비 또한 뛰어납니다. 여름철 모공과 탄력 저하 고민을 해결하고 꾸준한 사용으로 피부톤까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레티노콜라겐 마스크팩으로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하루 만에 피부 리프팅을 완성하는 리얼딥 슈퍼 콜라겐 마스크팩을 소개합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깊어지거나 건조함으로 칙칙해진 피부가 고민이신가요? 이 마스크팩은 저분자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나트륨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되어 피부 깊숙이 흡수되며 보습막을 형성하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주름 완화 효과가 뛰어나 매일 사용하는 데일리 케어로 적합하며 손상된 피부 장벽을 복구하고 민감한 피부 자극을 줄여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매끄럽고 생기 있는 피부를 느낄 수 있어 매일매일 자신감 있는 피부를 완성해줍니다.